남성의 자위 방법은 개인의 선호와 신체 조건에 따라 다양합니다. 아래는 일반적으로 알려진 방법들입니다. 기본적인 방법. 손을 이용한 피스톤 운동. 음경을 손으로 잡고 위아래로 움직이는 방식이 가장 흔합니다. 윤활제 사용. 마찰을 줄이고 쾌감을 높이기 위해 윤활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구를 활용한 방법. 베개나 매트리스. 엎드린 상태에서 음경을 문지르는 방법입니다. 특수 도구 사용. 인공질이나 자위기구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창의적인 방법. 따뜻한 물을 병에 넣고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바나나나 참외 과일 내부를 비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주의할 점. 과도한 자위는 피부 손상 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절한 횟수를 유지하세요. 위생에 신경 쓰고 도구 사용 시 안전을 확인하세요. 건강하고 안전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